또 좋죠. 지금 전체적으로 딜이 좋긴 좋아요. 폭딜이 들어가는 게.
잠깐만 잠깐만.
<laughs> 예, 좀 텐션이 올라가네요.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라.
됐어요? 고할게요.
네, 확인. 오, 나이.
아 이거 무빙 때문에 힘드네 이거 쫓아가기가.
좀 무빙 샷이 좋긴 좋죠.
이게 창이 안 되는 게 스턴이 짧아서 안 돼. 짤턴이라서.
그러니까 마지막 마지막.
예.
창 신화, 신화스톤이 한 번이 안 들어가네. 적중 이백삼십구인데. 고할게요.
예, 고. 어. 이번에 안 좋다.
와 움직이지, 움직이지가 않아.
오케이.
만피네 거의.
혼자 다시 찾게. 울지 말고.
<laughs> 예, 지금 석궁이 좋긴 좋네요.
하...
방금 한 통화만 아예 숨도 못 쉬었을걸요?
음. 아, 그렇지. 그건 맞지. 한성검이면은 근데 아마 힘들 거야.